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칠봉이가 주말을 맞이해서 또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많이 걱정하실 종목인데 대한조선입니다. 보호예수 이제 월요일날 풀리죠. 이제 안 올라가서 답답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오늘 칠봉이가 주말을 맞이해서 시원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조건 이렇게 대한조선 앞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 다음 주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칠봉이가 다시 한번 가지고 왔고요. 자, 여기 한번 보시면 주봉상 대한조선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 상장 이후에 그 다음 주에 굉장히 강한 시세로 보여줬지만 역시나 윗꼬리 아랫꼬리가 달렸죠. 그만큼 힘이 딸렸어. 그리고 나서 주가가 크게 빠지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 종가가 마이너스 11%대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는 종가 2%대 고가 11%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8월 마지막 주 어떻게 됐습니까? 고가 7%까지 올라갔다가 종가 마이너스 4%대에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주봉상 차트를 보더라도 자, 상장 당일 이때 이 한 주에는 별 의미가 없었죠. 하지만 그 다음 주에 엄청난 시세를 주면서 상한가까지 갔어. 그리고 그 다음 주 주가가 빠지고 조정 주다가 또 조정 주다가 빠져버렸어. 그러니까 굉장히 지루하실 것 같은데, 자, 여기를 한번 보세요. 대한조선 같은 경우에는 이 강한 상한가를 한번 줬고 또 일주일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 상승하는 이 17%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어. 그러다가 한번 올리면 신고가 기록하고 지루하게 뺐다가 다시 또 한번 지루할만 하면은 다시 거래량이 유입되면서 강한 시세로 올렸다가 또 횡보하다가 또 빼버립니다. 그러니 이러한 종목은 특성상 무조건 단기 매매 트레이딩으로 보시면 안 돼요. 이런 거는 중장기적인 매매 관점으로 보셔야 돼요. 그런데 칠봉이가 대한조선을 계속 일전에도 말씀드렸기 때문에 칠봉이가 책임지고 케어까지도 다 해드린다라고 말씀을 했고, 이에 따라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자, 대한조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월요일날 보호 예수가 이제 풀리게 됩니다. 그러면 칠봉이가 선을 딱 그어놨어. 여기 보시면 일전에 저항 부분이 마찬가지로 지지가 변환이 되는 이 부분까지 금요일장 마감을 했죠. 시작 때 상장일에 바로 이 꼬리가 달린 이 부분까지 빠졌어. 그러니까 이게 1차 저항이 지지로 변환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고, 2차적으로는 또 여기 선을 그어놨습니다. 어떤 선입니까? 여기 바로 일전에 지지를 계속 해줬던 바로 이 부분이 바로 지지선과 맞물려서 여기까지도 빠졌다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이런 시나리오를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그래서 1차적인 이 저항 지지라인이 얼마냐 단가를 알려드릴게요. 85,000원이고 2차적으로 이 지지라인이 82,000원 부근입니다. 이걸 잘 아셨으면 좋겠고, 이제 보호예수 물량 해지가 되는데 대한조선 중요한 건 무엇이냐? 지금 현재 프로그램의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무엇이냐? 자, 그동안 외국인이 던진 물량을 개인들이 받아줬죠. 하지만 지금 현재 이 개인들이 사파리를 하고 있는 가운데도 지금 굉장히 지루하기 때문에 일전에 비해서 거래량이 그렇게 개인의 매수세가 크질 않아요. 그런데 자, 지금 외국인들이 다시 한번 2, 3일 전부터 스물스물 조선의 대한조선이라는 종목을 비중을 담고 있습니다. 매수를 하고 있다고. 그럼 외국인이 최대 어떻게 보면 주포 아닙니까? 이에 따라서 칠봉이가 완벽하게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칠봉이 영상 1초도 스킵 없이 보시면 무조건 폭등과 돈다발을 명확하게 실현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 증거 자료까지 다 보여드릴 거예요. 그러니 구독 꼭꼭 눌러 주셔야겠죠. 주가가 올라갈 때는 아싸 하고 두야호를 외치면 되지만 주가가 떨어지거나 횡보할 때 걱정 많이 되시죠? 칠봉이 케어해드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칠봉이가 주말 사이에 대한조선 오늘 많이 준비했으니까 칠봉이 영상 보시고요. 이러니 구독 꼭꼭 눌러주셔야겠죠. 좋아요는 칠봉이에 대한 사랑입니다. 사랑 눌러주시는데 단 1초도 걸리지가 않아요. 주말인데도 1년 365일 요렇게럼 나와서 매일같이 이 폭등과 돈다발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대한조선 빠졌다 그래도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제발 바로 앞에 나무를 보지 말고 좀 숲을 보십시오. 댓글에다가 마찬가지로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무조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조선 분봉상 차트를 보시면요, 강하게 올리면 강하게 빼버립니다. 강하게 올리면 또 강하게 빼요. 강하게 올리면 또 강하게 빼버리고 이런 모습으로 계속 와리가리를 하면서 고생을 시킵니다. 이러한 종목은 완벽한 세력주죠. 이러한 종목군들이 결국에는 정말 나중에 엄청나게 어떻게 된다? 크게 갈 수밖에 없다. 지금 현재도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조선의 핵심 종목군들 어떻습니까? 엄청난 시세를 보여주면서 대장인 한화오션이 요렇게 강한 박스권을 또 돌파하면서 시세가 나오고 조정을 받을 때 마찬가지로 HJ중공업이 완벽한 대시세가 나오고 있죠. 마찬가지로 세진중공업도 어떻습니까? 강한 시세로 돌파가 또 나왔습니다.
이에 따른 또 뭐가 갑니까? 엔진 관련주들 STX 엔진까지 HD 현대마린 엔진도 마찬가지 신고가, 자, 한화 엔진도 마찬가지로 신고가가 도출이 되고 있어요. 이 말은 뭐냐? 조선주 그리고 이에 포함이 되어 있는 뭐 대한조선도 마찬가지고 주가가 조금 빠지고 있지만 결국에는 조선의 슈퍼사이클은 최소 3년은 지속이 됩니다. 그러니 제발 좀 칠봉이 믿고 좀 기다리세요. 그러면 조선과 조선 기자재 그리고 조선 엔진까지도 지금 이렇게 가는 대시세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코스피 시장, 코스닥 시장 이렇게 박살이 나는 이러한 한 주가 되었어도 자, 가장 강한 시세를 내주는 건 바로 조선이야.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대한조선도 외국인의 수급이 계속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지지 구간이 다시 한번 명확해지고 있어. 이렇게 다시 한번 더 이렇게. 그러니 이 분할권에서 놀다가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커요. 그러니 칠봉이만 믿고 잘 따라와 주시면 돼요. 칠봉이가 우리 구독자가 19,000여 명이 넘는 우리 공부방에서도 자, 조선업 8월 뽕을 잘 뽑았습니다. 그만큼 수익이 엄청나게 많이 났어요. 그러니 9월을 또 거대하게 뽑아낼까요? 9월을 뽑아낼 것을 찾아야지. 그러니까 조선이 얌전하게 조정을 받으면 뭐가 갑니까? 기자재가 또 움직이고 조선 엔진이 또 움직이고 계속 사이클을 돌 거야. 몇 년 동안? 3년 동안. 그러니 마찬가지로 조선 좋아서 8월 뽑힌 거 보고 또 사고 9월 다른 거 오를 때 그거 또 못 먹고 조선 또 왜 물렸느니 하다가 다른 거 사면 10월 조선 또 날아가고 계속 이런 형국이 나타나는 가운데 제발 미리미리 제발 준비합시다. 칠봉이가 그렇게 해서 조선주들 계속 돌아가면서 조선과 조선 기자재 엔진까지도 말씀을 드린 거고 9월은 아주 다르게 시장이 흘러갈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공부방 들어오시면 아주 좋은 시기에 단기에 좋은 시간이 와요. 칠봉이가 자, 이 현대힘스라는 종목이 있어요. 이걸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 종목이 바닥을 다지다가 강한 시세가 나오고 그만큼 강하게 빠졌죠. 이런 상승은 보는 게 아니다. 1차적으로는. 자, 그런데 저점은 높아져 가면서 이 상승 박스권에서 M자형 패턴을 그려주더니 저점 높여주더니 이 매물대 소화가 되니까 장대 양봉이 도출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지금 완벽한 이 신고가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이 현대힘스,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 조선 기자재 종목이죠. 그리고 현대그룹 자체가 이 조선과 방산의 이슈가 있었죠. 그러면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8월 28일 날 무료 추천주로 오전 9시 12분에 현대힘스 땅땅 추천을 드렸어.
그랬던 종목이 어떻게 됐습니까? 마찬가지로 당일날 21% 상승하고 그 다음날 3% 넘게 상승하고 이런 상승을 바로바로 안겨드렸어. 그러면서도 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8월 7일에 미리미리 한미조선협력 1,500억 달러의 조성에 의미하는 바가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답은 특수선박과 화물선 등의 수요가 늘어나는 것의 정답은 바로 뭐에 있습니까? 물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류량이 증가함에 따라 크레인 수요도 늘어나는데 항만 크레인 교체 수요와 함께 현대힘스의 주가도 힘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미리미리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8월 28일 날 현대힘스 오전 9시에 5천여 명이 보시는 가운데 추천드리니까 어때요? 이 시세를 드시잖아. 완벽하게. 그러니까 이 바닥을 다지고 이 매물대, 그 다음 위에 매물대 1차적인 바닥 다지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저점 높아지고 이 매물대 소화가 되고 마찬가지로 강한 시세가 나오고 또 여기서 이제 지지 구간을 보여주다가 또 이 매물대 소화가 되니까 장대 양봉 나오고 또 한 번 이 지지 구간이 높아지다가 일전에 저항을 받았던 이 매물대 소화가 되니까 또 장대 양봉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명확하게. 그러니까 차트 패턴 자체가 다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칠봉이가 7월 31일에도 또 현대힘스를 드렸어. 그날이 바로 언제입니까? 요날이야. 요날 드리니까 또 어때요? 저점 높아지다 이 계속 매물대가 소화가 되면서 올라가니까 얘 성질이 이래요. 그러니까 이때 맥점에 추천드려가지고 이 완벽한 시세를 또 안겨드렸죠. 이날이 바로 언제야? 7월 31일이에요. 7월 31일 명확하게 나오잖아. 그러니 우리 공부방이 구독자가 19,000여 명이 넘는 것이고, 그러니 무조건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9028번으로 문자만 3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우리 100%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하는 슈퍼개미로 가는 100% 무료 공부방 구독자가 19,000여 명이나 있기 때문에 우리 가족분들이 이렇게 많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 그러면 우리 구독자가 다 빠져나가잖아. 그런데 칠봉이는 4년여 기간 동안 계속 빵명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끌어왔습니다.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절대 칠봉이는 먼저 전화나 문자 보내지 않습니다. 그러니 굉장히 바빠요. 칠봉이가 이럴 시간도 없고. 그런데 막 검색기 주겠다, 자료 보내주겠다 이런 애들은 죄다 사기꾼이야. 그러니 HD 현대마린 엔진도 7월 22일 날 맥점에 잡아들여서 이 완벽한 시세를 안겨드리는 거고, 자, 마찬가지로 어떠니까 7월 22일이면 언제야?
바로 왜 이때 드렸을까요? 이게 중요하지. 저점 높이다가 골파기가 한번 나왔어. 이걸 회복해 주잖아. 그럼 이 모든 매물이 다 소화가 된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됩니까? 강시세로 가는 거야. 이런 맥점을 무조건 잘 찾아가는 거고, 또 STX 엔진 같은 경우에도 8월 6일 날 맥점에 딱 추천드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요렇게 날아갔어요. 마찬가지로 8월 6일 언제야? 바로 요날이야, 요날. 음봉 마감할 때 이날 왜 드렸을까? 바닥 부근에서 바닥이 높아지고 저점은 높아지고 이 매물대 소화는 이 저점에서 스물스물 올라가고 단기 이평선을 타라. 그러면 이때 맥점에 드리니까 강한 시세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이 상승분을 모두 다 먹여드리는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이 번호로 문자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명확한 우리 고무빵 이제 2만 명 다가옵니다. 그러면 받고 싶어도 못 받아요. 100% 무료 아닙니까? 우리 고무빵 입장 가능한 링크만 딱 하나 보내드리니까 월요일장 준비하셔야죠. 빨리 들어오세요. 칠봉이가 대한조선에 관련해가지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좀 제발 좀 매일매일 좀 떨어진다고 요즘에 걱정하지 마세요. 올라갈 종목이니까 드린 거고, 대한조선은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진입하시는 게 아닙니다. 이에 따라서 자, 중장기 스윙 매매 기법으로 하셔야 돼요. 조선의 슈퍼사이클 최소 3년이야. 최소 3년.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첫 상한가가 나왔었죠. 30% 나온 종목이고 힘이 있고 기준을 세우고 매수하셔야 됩니다. 그 방법을 오늘 칠봉이가 알려드릴게요. 상한가 또는 장대 양봉이 나왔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 장대 양봉의 종가를 보고 여기서 마이너스 10% 하락한다. 이럴 때 1차 매수를 들어가세요. 다시 상한가 장대 양봉 나왔죠? 아님 답답하시면 매도를 하시던가, 못 기다리겠으시면 제발 바로 앞에 나무를 보지 말고 제발 큰 숲을 보시라고 칠봉이가 말씀드리잖아요. 다른 종목들 내리 오릅니까? 아니에요. 오른 만큼 빼버려. 그러니까 그랬다가 저점 높여주다가 이 모멘텀과 실적과 기업의 방향성, 그 다음에 이 어느 정도의 조선의 슈퍼사이클 수주도 있고 마스가 프로젝트 연관이 없다라고 해도 어찌됐건 중형 조선사 대한조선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이러한 기업에게 마찬가지로 이 큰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주가가 하한가를 가더라도 갈 종목은 무조건 간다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원전의 대장주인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 박스권 흐름을 보여주다가 주가가 크게 빠졌어요. 뉴스케일 파워 뭐 악재가 나오면서 불공정 거래다 하면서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7%, 마이너스 10%, 거의 마이너스 30%가 나왔다고. 그래도 갈 종목은 어떻게 됩니까? 바로 회복을 해주잖아. 그러니 칠봉이가 이렇게 악재가 나오는 자 8월 19일 날에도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자, 10만원 가서 이 글이 성지가 될 겁니다. 8월 19일 강한 음봉이 나왔을 때 이때도 두산 에너빌리티 파는 사람 10만원 돌파하면 땅을 치고 후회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려서 결국에는 올랐습니까? 안 올랐습니까? 회복을 해줬어요. 그만큼 칠봉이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대한조선은 강한 세력주기 때문에 올리면 빼버리죠. 그러다 기대감을 안 줘요. 그랬다가 갑자기 이 일주일 사이에 또 그 다음 주에 장대 양봉으로 18%의 이 양봉을 도출해내요. 그러면 또 여기서 지지 구간이 명확하게 한 단계 높아지는 구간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선을 그었을 때 자, 여기 일전의 시작점 이 점과 지금이 맞물리는 시작점이야. 그리고 나서 이 최저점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가라는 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에 따른 대응을 잘 하시거나 손익비를 잘 따져가지고 무조건 잘 들어가시면 되는데 여기서 물리신 분들 많으실 거야. 10만원부터 9만원대까지 이분들 자 칠봉이가 오늘 명확하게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신규 상장 종목군들 최근 들어 추이를 한번 보시면요. 자, 일전에도 자 LG CNS라는 종목이 있었어요. 이 종목도 자 상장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내리 그냥 내려 꽂았어. 내리 재미가 없었다고. 그러다가 이 대시세가 나오니까 분명히 이 바로 얼마입니까? 이 5만원 부근부터 10만원 이 round figure까지 완벽한 대시세가 나왔죠. 그러다가 주가 또 빠졌어. 이렇게 강하게 올렸다 강하게 빼버리고 마찬가지로 뭐 인투셀도 봅시다. 올려면서 신고가 기록하고 쭉 빼고 쭉 빼고 더 빼면서 바닥을 완벽하게 다지고 저점 높여지면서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TC 머티리얼즈 어떻습니까? 이렇게 강한 시세를 줬던 종목이 내리 빼고 내리 빼고 이러고 있어요. 우양 H는 마찬가지로 바닥을 다지니까 어떻습니까? 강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하고 조정 나왔다가 지지 부근이 또 윗단계로 올라가면서 이 흐름에서 박스권에서 놀고 있죠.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런 종목군들 계속 이 세력들이 가만히 안 놔둬요. 마찬가지로 데이원 컴퍼니도 보세요. 강하게 올렸다가 또 빼버리잖아. 우리는 이것을 기다리면 돼. 대한조선 마찬가지로 조선의 슈퍼사이클 아닙니까? 그렇다고 해도 대한조선 같은 경우에는 칠봉이가 누누이 말씀을 드립니다. 제발 바로 앞에 나무를 보지 말고 좀 큰 숲을 보셔라.
다른 종목 내리 오릅니까? 더 크게 악재가 나와도 주가가 하한가를 가더라도 종목 갈 종목은 무조건 갑니다. 이에 따라서 대한조선 실적이 나쁜가요? 아니잖아요. 자기 자본 대비 수익률 바로 이 ROE가 낮은가요? 50%가 넘습니다. 제조업에 비례해서 얼마나 높은 건데. 그리고 PER이 낮나요? 마찬가지로 PER이 높나요? 아니잖아. PER도 저평가로 낮잖아요. 다른 조선 대비해가지고 30%가 넘는 이런 구성군의 대한조선은 10%대 아닙니까? 그리고 마찬가지로 조선 슈퍼사이클 아닙니까? 슈퍼사이클이잖아. 이에 따라서 마찬가지로 실적 모멘텀 안 좋나요? 좋잖아. 실적 좋고 모멘텀 좋고. 이에 따라서 또 주식은 인정사정 없이 원래 피눈물도 없이 냉혹한 쩐의 전쟁입니다. 돈의 전쟁이야. 세력이 마찬가지로 개미 털 때까지 인정사정 피눈물도 없이 냉혹하게 내려 꽂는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그러다가 한 번씩 힘을 주잖아. 그때도 힘을 줬잖아. 내려 꽂았다가 상한가 가지 않았습니까? 칠봉이가 명확하게 대한조선 8월 4일날 마이너스 16%까지 빠지면서도 종가 마이너스 14%대 마감했을 때 대한조선 영상 올려드렸어, 우리 공부방에. 자, 내일 놀라지 마셔라. 확실한 결정이 난다. 그러면서 그 다음날 어떻게 됐습니까? 상한가 진입을 했어요. 그 다음날도 신고가 갔어. 이때는 굉장히 좋아하셨겠지. 그러니 대한조선 8월 5일날 오전 9시부터 대한조선 땅땅 82,000원에 잡아들여가지고 이 시세까지 2배 가깝지는 않지만 그래도 상한가에 그 다음날까지 신고가 11만원까지 올라갔어. 하지만 주가 빠졌죠. 그러다가도 지금 얼마입니까? 85,000원이야. 아직까지 칠봉이가 추천드린 거 대비하면은 아직 매수 딱 이 매도 구간이 안 왔다고. 그런데 지금 위에서 매수하신 분들 때문에 그런 건데 위에서 매수하신 분들 잘 기다리세요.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급하게 생각하지 마셔라. 주식은 무엇을 봐야 되냐? 바로 미래 가치를 보고 회사를 보고 투자하는 것인데 이것이 도박입니까? 도박이냐고. 오를 때는 좋다고 댓글에다가 좋다라고 감사하다라고 써주지도 않다가 떨어질 때만 꼭꼭 이렇게 댓글에다가 써요. 그러니까 사람이 배포를 좀 크게 가지시라고 칠봉이가 누누이 말씀드리잖아요. 이 조선주들 다 안 드렸어? 엔진주, 기자재, 조선 슈퍼사이클에 따라서 HD중공업 안 드렸습니까? 어디?
칠봉이가 7월 31일에도 HJ중공업 드렸습니다. 바로 언제야? 바로 이 음봉 때 드렸어. 왜냐, 바닥 부분에서 저점 높이니까 스물스물 빼꼼질을 하니까 얘는 이제 올라가겠구나. 이때 잡아들여가지고 이 완벽한 이 시세를 안겨드렸다고요. 이 날짜까지 딱 뜨잖아. 그리고 세진중공업 마찬가지로 7월 25일날 이렇게 드려가지고 7월 25일날, 자, 여기 한번 보세요. 7월 25일날 이날 드렸어. 이날 종목을 잡아들여가지고 이 다 소화가 되고 나서, 이 매물대 소화가 되고 나서 시세 주고 빠져도 마찬가지로 금요일장에 신고가 나왔잖아. 그러니 마찬가지로 무조건 HJ중공업, 세진중공업 다 두야로 외쳤잖아. 우리 공부방이 괜히 구독자가 19,000여 명이 넘는 게 아니에요. 그만큼 칠봉이가 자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것이고, 대한조선 마찬가지로 지금 주가가 방향성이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좀 제발 기다려요. 대한조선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조선 빅3 동반적으로 흑자가 나타나고 있는데 1위가 어딥니까? 중국이죠. 하지만 한국이 굉장히 가파르게 따라갈 거야. 지금 한미 정상회담까지 하면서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때문에 이러한 수요는 한국으로 올 수밖에 없죠. 이에 따라 대한조선 확약 비율, 의무적으로 확약해야 되는 보유하고 있는 이 확약 비율이 어떠니까? 56%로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조선 3사 HD현대 한화 삼성중공업까지도 이러한 앞으로의 흐름 좋아질 건데 대한조선 마찬가지로 어떻습니까? 마찬가지 슈퍼사이클 해운의 호황으로 투자 여력이 제고가 되면서 친환경 선대가 투자가 확대가 되고 있죠. 프로젝트 발주가 확대되고 있죠. 탄소 규제로 친환경 선박 발주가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대한조선 1분기 영업기준액이 매출이 3천억 원, 3,077억 원 나왔죠. 영업이익이 697억 원 나왔습니다. 당기순이익이 605억 원 나왔고, 이에 따라 1분기 중 수에즈막스, 아프라막스급 원유 운반선과 수에즈막스 셔틀 탱커가 비중이 무려 몇 퍼센트? 83%를 차지하고 있고, 정유 운반선이 16%를 차지하고 있고, 탱커선 중심으로 친환경 선박 수주 증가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수주가 본격화되고 이에 따라서 후판가격 안정화로 수익성이 동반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에 따른 선박과 설계 및 건조에 특화된 기업으로 마찬가지로 자, 원유 운반선, 석유 제품 운반선, 컨테이너선, 셔틀 탱커, 이에 따라서 모든 선박을 건조하면서 설립 초기에 벌크선이 주력 제품군이었으나 이제 현재는 원유 운반선, 정유 운반선, 탱커, 컨테이너선 주력 선종으로 건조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다음 주에 뭐 100만 주 1개월 보호예수 월요일날 걱정되시죠? 근데 월요일 보호예수 물량 쏟아져 나와서 크게 빠진다라고 칩시다. 그럼 매도하실 거예요? 안 하실 거잖아.
그러면 추가 매수하실 거야? 안 하실 거잖아. 그냥 가만히 갖고 계시다가 어느 정도 선에 오면은 그럼 파세요. 계속 계속 말씀하지 마시고 못 기다리실 거면. 그러니까 개인 물량 이런 압박에 의해 상당히 지금 주가가 털리거나 이러면 상당히 머리 아프죠. 이에 따라 기대치가 지금 개인들이 낮아진 상태야. 그런데 세력들이 이런 걸 바로 노립니다. 이런 걸 노려요. 그러니까 아무리 다른 조선주가 오르더라도 못 가는 상황이고, 개인들은 이러한 점을 적당히 활용하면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기관이 사모으는 건 조선주가 빛본다라면 싸게 매도는 안 하기 때문에 지금 가격에는 기관들이 안 팔 겁니다. 그러니까 대한조선 너무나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칠봉이야 말씀드리는 제발 바로 앞에 나무를 보지 말고 큰 숲을 보라는 얘기도, 나무는 지금 현 상황이죠. 불안하시죠? 하지만 미래를 보세요. 앞으로의 조선업 슈퍼사이클 몇 년인지 보유에서 물량 나오면 아마 기관이 쌍그리 매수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지금 외국인 매수도 스물스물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대한조선 같은 경우에는 한 번씩 힘을 잇던 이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더라도 어느 정도 지지 구간을 명확하게 밟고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프로그램 매수세 이에 따라서 또 외국인의 수급까지도 스물스물 들어오고 있고, 기관계 이런 기관계 마찬가지로 연기금 이런 데가 매수세가 스물스물 들어오면은 다시 한번 개인의 매수세가 살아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니까 칠봉이만 믿고, 만약에 너무 정 못 견디시겠다 그러신 분들은 우리 공부방에서 명확하게 조선 대장주, 기자재, 이에 따라 조선 엔진주 마찬가지로 이 실시간적으로 순위에 있는 꼭 대장주들만 명확하게 공략하시면 확실한 수익, 확실한 돈다발 안겨가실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 마찬가지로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은 꼭 좀 부탁드리고요. 대한조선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 꼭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확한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 됩니다. 확실해요. 그러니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9028번으로 문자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명확하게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입장 가능한 링크 바로바로 보내드리니까 들어오셔가지고 구독자가 증명이 되는 만큼 행복한 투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